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twenty-fourth of September twenty twenty-three, Sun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POSCO Holdings. 포스코 홀딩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기 이제 재테크 모임에서 다음 주에 포스코 홀딩스 갖고 공부를 좀 해보기로 했는데요. 포스코 홀딩스가 뭐 아시다시피 굉장히 앞으로 성장 동력이 큽니다. 어, 다만 뭐 최근에 많이 올랐다가 이제 조정을 좀 받고 있는 모습인데, 일단 삼십팔만 원에서 육십육만 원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고, 육십육만 원까지 올랐다가 좀 살짝 떨어지고 그 다음에 횡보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일단 그 지난 십 년치 주가 흐름을 보면 한 십사만 원에서 육십육만 원까지 올랐으니까 뭐 네 배 정도 올랐다가 지금 현재는 한 세 배 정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뭐 ten bagger 난 주식들이 꽤 많기 때문에 포스코홀딩스는 사실은 아직까지 많이 오른 건 아닙니다. 그래서 물론 철강 비중이 커서 그런 것도 있지만, 어, 앞으로 몇 년 놓고 보면 최소한 몇 배는 더 오를 거라고 봐요. 그래서, 음, 한 삼 년에서 오 년 놓고 분할 매수를 꾸준히 모아가셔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고, 매출을 보면 꾸준히 증가하다가 올해는 살짝 그냥 정체되는 모양새고요. 어, 아무래도 철강 가격이 좀, 음, 낮은 것도 있고 리튬 가격이 좀, 어, 최근에 조정을 많이 받는 그런 모습도 있고요. 올해 예상 매출은 팔십조 구천사백칠십삼억, 영업이익은 사조 육천구백억이고, 어, 작년 기준으로 부채 비율은 육십팔 점 구이로 굉장히 안정적이고요. 몇 년 있으면 아마 이게 더 많이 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지금은 철강 쪽 매출이 한 팔십육 퍼센트 되고 육십사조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철강 매출이 십사 퍼센트 정도, 십구조 정도 되고, 아마 이천이십육 년쯤 되면 비철강 매출이 철강 매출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이 되고, 뭐 이차전지 소재의 수직 계열화를 거의 하고 있잖아요. 특히 이제 리튬 쪽으로, 어, 가장 많이 투자를 좀 하고 있는데, 아르헨티나 염호에서, 어, 생산 공장을 만들고 있고요. 호주나 인도네시아 쪽에서도 투자를 많이 하고 있고, 포스코 퓨처엠에서, 어, 그 인조 흑연, 천연 흑연, 그 다음에 실리콘 음극재를 만들고 있어서 아마 나노 신소재하고 아마 좀 같이 앞으로 좀 추가적으로 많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로 볼 때 포스코홀딩스 상당히 저평가돼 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에, 일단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삼 년에서 오 년 보고 분할 매수로 꾸준히 모아가시면 괜찮을 것 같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